칠월 이십일일부터 민생회복 소비쿠폰을 지급합니다. 일 인당 기본 십오만 원에서 최대 오십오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차상위 계층은 삼십만 원, 기초생활수급자는 사십만 원, 비수도권 주민은 삼만 원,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 거주자는 오만 원이 추가로 지급됩니다. 신청은 카드앱, 주민센터, 지역상품권 앱 등을 통해 할 수 있고요. 사용은 전통시장, 식당, 슈퍼마켓 등에서 가능하지만 대형마트, 백화점, 배달앱 등은 사용이 제한됩니다. 얼마 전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삼십 일 기자회견에서 자신이 받은 댓글을 소개하면서 지원금으로 수입 과일도 사먹어봐야지, 소고기 한번 실컷 먹어봐야지라는 사람이 꽤 많았다고 소개했습니다. 이와 같은 반응이 결코 가볍지 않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지원금에 대해 부정적인 일부 보수단체에서는 최근 지원금을 받지 말자는 운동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사실 지원금 문제에 관해서 어느 한쪽이 옳다고 단정짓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표현을 빌리자면 당장 수입과일 사먹거나 소고기 마음대로 사먹을 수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미래의 국가 및 국민 부채가 늘어나는 것에 대해서 걱정할 여유가 있겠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당장 오늘도 버거울 테니까요. 사실 이번 소비 쿠폰은 단순한 현금성 지원 정책이 아닙니다. 정치권에선 이번 정책을 이재명 정부의 민심 선점 전략으로 보기도 합니다. 지급 시점이 칠월 이십일일로 빠르게 시행되고 일 인당 최대 오십오만 원이라는 금액은 즉각적인 체감 효과를 줄 수 있고 이는 이재명 정부는 전 정부에 비해 민생을 챙기는 게 다르다라는 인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눈에 띄는 건 지방 확장 전략입니다. 비수도권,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에는 최대 십만 원 추가 지원이 붙습니다. 전통적으로 국민의힘이 강세였던 지역에도 민생은 우리가 더 챙긴다라는 메시지가 스며드는 구조죠. 그리고 일 차는 전국민 보편지급, 이 차는 소득 하위 구십 퍼센트 선별지급이라는 방식도 눈에 띕니다. 보편지원 대 선별지원의 논쟁을 절묘하게 피하면서 정책 비판을 방어하고 중도층 설득도 가능한 전략적 설계입니다. 이 소비 쿠폰은 국회 추경 통과 이 주 만에 실행되는 정책입니다. 민주당 주도 예산이 실제로 국민 삶에 닿고 있다 라는 메시지를 빠르게 각인시키는데도 효과적이라는 분석입니다. 곳간에서 인심난다는 옛말이 있습니다. 어찌됐든 모양새가 실패한 계엄으로 인해 아픔을 겪은 국민을 위로하는 것처럼 되었습니다. 지금은 새 정부 탄생 이후 축제 중입니다. 국민 대다수가 원한다면 미래는 나중에 걱정할 수밖에 없겠죠. 혹시 지원금을 거부하시는 분들은 기부 등으로 사회에 환원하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 아닐까요? 이번 지원금이 어떤 나비 효과를 불러올지 이것을 지켜보는 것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더 많은 기사는 채널에서 확인하세요.